소풍이 늦게 끝나서 정말 미안해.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하려던 건 아닌데. 사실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어. 숲은 밤이나 낮이나 다를 게 없으니까. 어두울 뿐이지. 그래도 빨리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어. 걱정할 거 없어. 걱정할
속았지롱!
안 웃기거든. 진짜로 무서웠단 말이야. 이제 기분 좋니?
아니, 넌 너무 시시해. 뭐든지 다 무서워하니까.
절대 아니거든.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ine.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아니, 그게 재미없다는 게 말이 되냐고.
난 남을 겁주는 게 재밌다고 생각 안 해. 절대.
난 재밌어. 심장이 막 쿵쾅대기 시작하잖아. 발굽이 막 오싹해지고 말이야. 입도 바싹바싹 마르고. 사실 입이 마르는 건 싫지만 나머진 다 짱 재밌잖아.
봤지? 장난은 누구나 다 좋아해. 웃기니까.
자, 레인보우 대시. 플러터샤이가 네 장난이 재밌었다면 우리를 전부 다 불렀겠니? 누구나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다른 거야.
플러터샤이를 겁주는 건 비겁하고.
하, 비겁하다고?
너 혼자만 재밌으면 그건 재미없는 거야.
근데 만약 장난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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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으면?
재밌는 건 내 전문이지.
네 실력은 알아. 요점은 네가 재미있어 하는 걸 상대도 재미있어 하느냐는 거야.
<laughs>
그러면
잘했어, 레인보우 대시! 이건 인정해야 돼. 완전 웃겼어.
안 웃기거든.
그래, 방귀 쿠션은 사실 반칙이니까.
뭐?
그러니까 모두가 좋아할 만한 재미있는 장난을 치려는 노력도 안 하면서 니들만 좋아할 거라면 애초에 장난을 치지 말라고.
좋아, 노력을 하란 말이지. 그럼 뼈 빠지게 노력하겠어.
제대로 알아듣긴 한 걸까?
필리가이드 쿠키를 파는 게 기쁜 건 알지만 네 유니폼에 마무리 포인트를 아직 못 줬어.
맛있다.
어? 난 네 말대로 했다?
무슨 소리야?
이거 레인보우가 장난치는 것 같아. 그 말인즉슨 네 유니폼을 저 위에 올린 건 함정이란 뜻이지.
그럼 어떻게 가져와?
안 가져와. 내가 함정에 빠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라면 아주 큰 오산이야. 유니폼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재봉틀 모양 케이크가 저 케이크보다 맛있는데.
레인보우 대시!
속았지랑. <laughs> 나 완전 노력한 거다.
엄마야, 이게 다 먹고 쿠키 판매 행사 준비하는 거 도와줄 거라 안 했나?
그래, 미안하지만 레인보우가 요즘 장난에 중독된 상태라 최대한 조심해야 하거든.
레인보우 언니가 자는 시간에까지 장난을 칠까?
만약이라는 건 늘 있는 법이야. 아침에 보자, 귀염둥이. 어? 어?
비겁하다고 했겠다. 속았지랑. <laughs>
아, 레인보우 대시!
속았지랑.
사제랑! 속아제랑! 속아제랑!
핑키, 우리 좀 도와줘.
그래. 무슨 일인데?
너 정말 요즘 레인보우가 치고 다니는 terrible한 장난에 대해서 모르는 거니?
모르긴. 완전 초토화를 시키고 있는데.
너한테도 장난을 쳤니?
<laughs> 그럼 심지어 잇몸이한테도.
에비!
<laughs> 완전 제대로 걸렸어.
이제 못하게 해야 돼.
못하게? 그치만 장난치는 건 재밌잖아.
싫어하는 포니들도 있고 레인보우가 상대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장난을 치잖아.
맞아. 너랑 레인보우는 그야말로 장난 드림팀이니까 네가 레인보우의 장난을 멈추게 해야 한다고!
안녕, 레인보우 대시! 너한테 할 아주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어.
핑키! 아니야! 사실 나도 너한테 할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거든!
그래? 너 먼저 해.
좋아, 내가 요즘 장난치는 거 알지?
<laughs> 완전 재밌거든. 그게... 그러니까 내가 할 말이 사실 네 장난에 관해서야.
쿠키 하나 먹어.
와우, 고마워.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각각 따로 장난을 치면 시간 낭비니까 모두에게 동시에 장난을 치려고.
와우, 동시에 장난을 친다고? 그거 완전 끝내준다. 잠깐, 그게 내 말은...
이제 뭔지 말해줄게. 핑키, 이건 진짜 역대급 장난이 될 거야. 이건 내 갈기색과 똑같은 색으로 특별히 주문한 장난 쿠키다.
그리고...
그리고 필리가이드 쿠키를 이걸로 바꿔칠 거야. <laughs> 애들이 쿠키를 팔면 모든 포니들이 이 레인보우 대시 특제 무지개색으로 입염색을 하게 될걸? <laughs> 진짜 완전 대박인 것 같지 않냐?
모르겠어. 그게 그렇게 재밌어 보이지 않아서 그래.
뭐?
이번에는 장난을 안 치고 넘어가는 편이 좋을 것 같아. 마을 포니들 모두.
넘어가? 무슨 소리? 난 이번에도 장난을 치고 말 거야. 그리고 다들 빵 터지게 될 거고.
아,
핑키, 무슨 일 있어? 필리가이드 쿠키를 장난 쿠키로 바꾸는 거 도와달랬잖아. 네가 안 와서 결국에 내가 혼자 다 했다고. 핑키? <laughs> 우와, 얼굴이 아직 무지개색이네.
그날 이후로 <laughs> 몸이 안 좋은데 유일하게 이 장난 쿠키를 먹으면 기분이 좀 나아지거든. 혹시 쿠키도 안 갖고 왔어?
없어. 말했잖아. 장난치는데 다 썼다고. 좀만 있으면 큐티마크 크루세이더가 모두에게 쿠키를 팔 거야. 다들 상자를 열고 쿠키를 먹겠지. 그러면 이빨이 전부 무지개색으로 변할 거고 나이질 할걸. 끝내주는 광경일 거야. 가자, 놓치면 후회하다니까.
사실 <laughs> 제대로 일어날 수도 없을 것 같아. 쿠키를 더 먹지 않는다면 말이야!
다시 생각해보니까 넌 그냥 누워서 쉬는 게 좋겠다.
아, 그래, 맞아. 정말 유감이야. 진짜 대박 웃긴 광경일 것 같은데.
자, 쿠키 팔러 갈 준비된 포니.
나!
저기 있잖아, 레인보우. 스쿠툴루를 도와주려는 건 아는데 애들이 하는 행사에서까지 장난을 치는 건 절대 안 돼.
이봐, 난 너희랑 계속 있을 테니까 내가 뭐하나 감시해보라고.
가자, 언니야. 이제 출발해야지. 응, 오늘 가야 할 데가 많아. 포니빌에 있는 집마다 다 갈 거야.
가자! 잘 들었지? 포니빌에 있는 집마다 다! <laughs>
너희가 무지하게 자랑스럽다. 처음 해본 일인데도 큰 성과를 거뒀어.
내가 하려던 말이 바로 그거야, 애플잭. 그렇지 않니, 레인보우 대시?
좀만 더 있으면.
좀만 더 있으면 뭐?
아니야. 근데 주위가 너무 조용하지 않냐? 아직 시간이 이르잖아.
당연히 조용하지. 맛있는 쿠키를 먹는데 말이 나올 리가 없잖니.
진짜?
그럼 지금쯤 다들 쿠키 맛에 푹 빠져 있을걸?
아, 그렇긴 하겠다. 가서 봐야지. 대체 무슨 일이지? 좋아, 쿠키는 다들 먹었고. 근데 포니들은 어딨지? 지금쯤 입이 무지개색으로 변했을 텐데. 거리로 뛰쳐나와야 하는데? 아니면 다들 일찍 자러 간 건가? 핑키? 다들 쿠키를 먹자마자 다 방콕해버렸나 봐. 혹시 장난 쿠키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 넌 알아? 아줌마! 에휴, 핑키 보셨어요? 몸이 안 좋대서 혹시 문제가 생겼나 보러 왔어요. 아줌마.
쿠키, 쿠키,
바쁘신가 봐요. 또 올게요.
쿠키,
쿠키.
쿠키 다 줘. 쿠키, 쿠키, 쿠키.
쿠키 더 줘.
트와일라잇, 나랑 슈가큐브 코너로 가자. 케이크 가족이 이상해졌어. 그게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장난 쿠키가 원인인 것 같긴 한데. 쿠키. 안 돼! 쿠키. 플러터샤이? 쿠키.
우리가 이렇게 다 와도 괜찮아?
괜찮고 말고 우리 귀요미들이 열심히 했으니 상을 하나씩 줘야지. 또 재봉틀 케이크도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 먼저 상으로 쿠키 하나씩 줄까?
쿠키 건들지 마!
너! 그렇게 소리 지를 필요는 없잖니. 쿠키는 충분히 남았으니까.
가자! 여기서 나가야 해!
지금 무슨 황당한 소리를 하는 거야?
시간 없다고! 다들 날 따라와!
레인보우 대시, 쿠키를 그렇게 많이 먹고 싶다면 남들처럼 돈을 주고 사야지.
난 쿠키 안 먹고 싶... 저들이 먹고 싶어해!
이게 무슨 일이니?
나중에 설명할게! 빨리 가자! 숨을 곳을 빨리 찾아야 해!
이쪽이야!
쿠키. 다 돌린 걸까? 나 대체 왜 포니들로부터 도망쳐온 거야? 무슨 문제가 생긴 거야? 아마 쿠키 때문인 것 같아.
그건 말이 안 돼. 필리가이드 쿠키는 변한 적이 없어. 포니들을 쿠키 중독 좀비로 만드는 재료 같은 건 추가한 적이 없다고.
아, 있을지도 몰라.
무슨 소리니?
너 뭐란 거야?
얘들아, 창문을 막아! 내가 필리가이드 쿠키를 먹으면 입이 무지개색으로 물드는 장난 쿠키로 바꿔치기 했는데 그게 포니들을 쿠키 중독 좀비들로 만들어버렸어. 쿠키 효과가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면 될 것 같아. 대신에 쿠키만 절대 안 먹으면 괜찮을 거야.
그거 잘 됐다, 자기야. 다만 문제가 있는데 이미 쿠키를 먹어버렸어.
네 장난에 네가 당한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저리 가! 먹으면 병든다고! 먹으면 안 돼!
먹고 싶어. 쿠키가 먹고 싶어.
아, 제발 그만해! 이걸 바란 게 아니야! 그냥 장난 좀 친 거라고! 웃기는 장난 말이야! 근데 하나도 안 웃기잖아!
내 말이 그거야.
뭐야? 잠깐, 이게 뭔 일이야?
장난꾸러기에게 장난 좀 친 거지.
<laughs> 그래, 너도 한번 당해보니 기분이 어때?
그럼 다들 병든 게 아니야? 정말 아무도?
그야 당연히 아니지.
이게 전부 다 장난이라고?
어, 다 핑키파이 덕분이야. 네가 핑키한테 네 계획을 말해준 후에 핑키가 포니들을 모아서 너한테 되갚아줄 계획을 세운 거거든.
에이, 왜 그래? 별거 아닌걸. 그냥 이것저것 계획해본 거야.
아우, 우와, 언니 표정 대박이다. <laughs> 엄청나게 웃기다. 그래? 난 하나도 안 웃기거든. 당한 건 바로 나란 말이야. 진짜로 무서웠다고. 모두가 병든 줄 알았어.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건
함부로 장난치는 행동.
상대의 기분을 생각하지 않는 거.
장난을 좋아해줄지.
먼저 생각 않는 거.
그래! 아, 이제 이해가 되네.
장난은 모두가 기쁘게 즐길 수 있을 때 재밌는 거야. 전혀 기쁘지 않은 장난이 어떤 건지 보여주고 싶었어.
확실히 봤어. 정말 죄송해요, 여러분. 남들의 기분이 어떨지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 교훈을 얻었다면 된 거야.
당연하지! 진짜 역대급 장난이었어. 나도 앞으로 훨씬 더 노력해야지. 속았지롱.
D H X.